11월 25일 화천 백암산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화천에 왔습니다. 요금은 왕복 19,000원. 백암산에는 눈이 왔다고 합니다.
환경도 있고요.
오늘 같은 날은 되고.
오늘 같은 날은 되고.
<laughs> 저거는 거예요?
네, 저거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는 없어요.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는 없고.
민통선 안에 우리 손님들이 74년 만에 이 길을 가실 수 있는 겁니다. 거긴 부대가 많아도 아들이 보고 싶거나 손주가 보고 싶어도 면회가 안 되는 곳입니다. 우리 손님들 개인적으로 가실 수 없다는 곳. 저희 케이블카는 1178m 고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날씨가 좋은 날은 올라가시면은 북한 마을이라든가 금강산댐, 금강산까지 한눈에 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날씨가 좋지 않아 가지고 우리 손님들이 케이블카 타시고 눈 보시는 걸로 이렇게 만족하다고 생각하고 다녀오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가실 수 없는 곳이다 보니까 우리 손님들은 안부관광 차원에서 관광을 하러 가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점 아시고요. 우리 그럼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새로운 풍경인데 아주.
신세계야, 신세계.
나는 아직도 가을인 줄 알았는데 여기 오니까 겨울이네.
네, 여기 그러니까요.
겨울에 이제 12월 땡치면 겨울 하려 그러셨죠?
눈을 보니까 겨울이네.
예.
오늘부터 겨울이에요.
그러네, 오늘부터.
오늘부터 첫날입니다.
야, 여기 뭐 진짜, 야, 상고대 저리 가라다 이거. 어우, 이렇게 눈꽃이야.
되는 거예요?
네, 되는데 위에 보고 나와서 그리고 나서 저기 할게요.
아, 나중에?
나중에 사진 찍은 저기 백암산 케이블 여기 백암산 표지석 있죠?
예.
저기하고 여기.
아.